이범희 구십이요. <laughs> 요 옆에 문화도 그 이제 저기 십이 년을 저기 저 복지관에서 했는데 이게 일월 십이 년을. 근데 이제 거기서 작년에 떨어지면 이제 중간에 이제 또 넣어. 근데 이제 여기 뽑는다 그래서 여기 뽑아가지고 됐어요. 그래서 하는 거예요. 이래 거기서 여기, 여기에 됐기 때문에 거기는 취소시킨다. 재밌지. 댕기는 게 재밌잖아. 잘 지내지, 나는. 나는 긍정적으로 사니까 다 좋아. 예. 아, 그래도 그 주스로 다니니까 운동도 되고, 응.
또.
그 사람들하고 이제 어울리고 좋잖아. 용돈 받아서 이제 순댓국도 사 먹고 그래. <laughs> 순댓국 많이 사 먹어요. 써주면 해야지. <laughs> 써주면 해야지. <laughs> 뽑히면. 내가 건강해 그래 다니는 게 보람지지. 응. 사람들하고 어울리고. 그지 보람. 그 이대로 살면 돼요. 그 지금 사는 대로. 행복하잖아. 새끼들 다 나 가서 잘 살고 나 건강해. 그러니까 뭐지. 행복한 거지.
그렇죠.
지금이 제일 행복해. <laughs> 그래가지고 애들이 용돈 주는 거 이래 벌어가지고 이제 내가 육남매인데요. 하나 배 십만 원, 천만 원씩만 해주려고. 응.
애들은 조금씩 용돈 주지. 내가 이거 벌지. 그러니까 그냥 벌어가지고 이제 모아가지고 이제 네 이름은 줬어. 십, 천만 원째. 애 두 놈만 주면 돼. 고맙다 그랬지. 그런 게 보람이지 뭐. <laughs> 하도 영감한테 속을 썩고 살아서 내가 아주 결심을 했지요. 음. 그래서 영감 육십육에 돌아갔는데 그 질로부터 이제 악착같이 보는 게 내가. 그래가지고 애들 좀 다만 천만 원짜리 그거 키우느냐 고상부재겠지. 자랑. 육남매 자랑. 잘 사는 거 살긴 다 잘 살아요. 다 잘 사는데 요게 이제 사남매가 살아. 딸이 둘째 딸하고 둘째 딸 막내하고. 고맙다 그러지 만날 뭘 갖다 주면. 얘들아 건강하게 잘 살아라. 나도 잘 살 테니까 그러지. 행복하게 잘 살고 챙겨줘서 고맙다. 딸한테서 전화 오나 봐. <laughs> 둘째 딸. 둘째 딸. 근데요, 아들이 좋고 그런 건 몰라요, 저는. 근데 이제 할머니들이, 할머니, 할아버지가 아들 낳는 걸 원을 했고, 마주로 이제 큰 아들을 낳고, 이제 그 다음에 딸을 시설 낳았어요. 근데 시째 딸 낳을 때는 시어머니가 미역국도 안 끓여줘. 삼밥도 딸 낳았다고. 그래서 내가 해먹고 그랬는데, 근데 이제 요 목항리로 나오면서 남매를 또 낳았어. 그래서 그 막, 막내가 딸이고, 요렇게만 살면 돼. 이렇게 행복하게. <laughs> 지금이 제일 행복해. 예. 얘들아 사랑한다. <laughs> 고맙지요. 새끼들이 잘 사니까. 그게 최고지요. 이제 우리 엄마들이 새끼들이가 먹고 살게 잘 사니까 그거밖에 더 행복한 게 어딨어. 음.